<laughs> 와, 이렇게 늦게 들어온 적은 처음이다. 다들 원래 시작하고 한 이십 초면 빠바방 들어오는데 딱 켰는데 한 이십 초 동안 아무도 안 들어와가지고 오잉. 아, <laughs> 브이앱 제목을 너무 잘 지었죠. 역시 다 누군지 알 줄 알았어. 안녕. 이십 초 안에 못 들어서 미안하대. 아니야. <laughs> 아직 일 분 안 지났어. 와, 일 분에 어떻게 육천 명이, 오백 명이 들어오지? 대단한걸? 아침에 브이앱 하는 게 두 번째인가요? 세 번째인가? 아, 방금 일어났다고? 어, 학교 가는 분들은 방금 일어나면 안 되지 않나? 오늘 열한 시 등교야? 어떻게 그러지? 열한 시 등교? 나 라떼는, <laughs> 라떼는 꿈도 못 꿨던 시간이다. 굿모닝. 어, 왜 해외에서, 우리 해외 버디들도 왜 굿모닝이라고 해주지? 나를, 나의 시간에 맞춘 건 인사인가? 엄지, how are you today? 어, 오늘 하루가 어땠는지 알기에는 아직 제 하루가 시작한 지 한, 한 시간, 두 시간밖에 안 되긴 했지만 I'm doing fine, thank you. <laughs> 밥 먹고 있고, 누구는 원격이고, 원격 수업 아직, 아, 이제 또 원격 수업 하는구나. 아, 왜 이렇게 채팅창이 작아졌지? 잘 안 보인다. 헉, 패드로 할걸. 아, 잠깐만. 패드로 하고 싶어, 브이앱. 어떡하지? 얼마 안 했으니까 바꿀까? 댓글을 크게 보고 싶은데. 오늘은 내 얼-, 얼굴을 보면서 하는 브이앱이 아니기 때문에 크게 하고, 크게 하는 게 좋은데.
다시 올까봐요, 여러분. 기다려봐요. 금방 올게요.